네, 솔랭인데 다윤이 만난 거.
솔직히 나 만났을 때 좋았지?
내가 무슨 일을 저지를지 너무 기대되는데?
뭐지?
솔직히 좋았지?
뭐지?
왜 안 좋았어? 난 좋았는데 형 만나서.
나도 당연히 좋았지.
너무 실망이야 형.
우리 정글러 친구 만나서 너무 좋았어.
그럴 줄 몰랐어요. 그럴 줄 몰랐어요. 실망이야.
소리야. 레벨만 동렙이었어도 버프 다 먹고 레드도 없었어 그때. 동렙이었어도 하, 이긴 건데. 스물세 년. 아, 서포터다. 빡캐리 해야겠다. 이거 내가 블리츠로 맞춰놓은 것 같은데. 나 서포 삼미드 고쳐주세요. 헐. 오랜만에 쿠칸 갑니다. 아, 쿠칸 오랜만에 보여줘야겠다. 오지게 잘하는 거. 제가 얼마나 현란한지 한번 보세요. 오지니까.
한번 신나게 춰볼까? 넘겨선 안 되는 법.
Bottom 무지 힘들 것 같은데. 미안한데 지금 프로게이머 애들 진짜 영, 한 오 퍼센트 빼고 싹 다 미필이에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삼 퍼센트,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싹 다 미필입니다. 워크랑 스타만 된다고? 개꿀이네. 워크랑 스타 얼마나 재밌는데요.
난 내 여친
라스리안 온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때리지마. 아, 디코, 디코, 오케이. 아.
어디가? 어디 가냐고!
왜, 왜, 아, 피, 아팠어. 떼찌, 떼찌 당했어.
아니, 떼찌 당했어?
떼찌 당했어.
우리 행이? 떼찌? 어쩔 수 없지 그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군대 가서 롤 같은 거 해본 적 없다고 말하라고?
얘, 얘 칼라브리 사냥꾼.
오버워치 프로라고 말해야겠다.
인간들이 발에 두르고 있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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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지?
배그 프로라고 해, 배그.
배그도 나쁘지 않다.
그래, 나 그게 필요해. 빨간 걸로. 진짜 필요해.
오버워치는 대신 해달라고 한다고.
딱 내 여친 손에 죽게 생겼네.
죽으러 와줘서 반가워.
레이스 leash 했나? 더블 leash인 것 같은데.
야, 뺏으러 온다, 이 새끼들.
야!
라스리안 온.
뛰어, 이 새끼.
가자!
나 화났다. 빠꾸 없거든?
지금이야.
가자!
퍼스트 블러드.
새끼들, 너무 개겼어.
에이, 자식아!
그렇지!
에이, 아이, 너무 괘씸했잖아.
너무 개겼어.
너무 개겼어.
너무 개겼어, 새끼들아. 어, 형들이야.
형이야.
그렇지. 밀 거니? 밀 건 빨리 밀고. 그래, 밀자.
근데 내 거 정글 다 털리겠다, 이거.
괜찮아. 이 어시 먹었으면, 아, 이 정도면 캐리 각이야.
Bottom에 캐리해라. 아, 솔직히 킬이, 킬이 있었으면은 나 상관없는데 킬이 없어가지고.
정말, 요 정도면 캐리니까.
정글 이렇게 세 개 다 털렸어.
괜찮아, 너에겐 여고와 여기 있어.
오케이, 그것만 믿, 믿고 한다.
희소식이지. 미드 친구 많이 아파 보이.
아, 하하하하하. 미드 같이 갈래?
와볼래?
오케이. 이거만 먹고 갈게.
마음의 눈을 뜨면 없는 게 보이고.
삼은 찍어야지. 난 여기서 갈게. 여기서 창각 나오니까.
야, 근데 이거 밀고 뺄 것 같다.
안 되겠다. 이거 집인 것 같은데?
어, 밀지, 밀, 밀.
정 레이스 좀 체크해보자. Bottom 이대로, bottom 이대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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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Bottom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go.
끝내주지! 하나 또 혹시나 해서.
근데 미니언 졸라 많다. 둘 다 no spell이라서 그냥 형 airborne 띄우면 잡긴 해, 뭐든지.
오케이.
박두진, 박두진, 박두진.
집중하세요.
애매한데? 조금?
여기, 이 새끼야. 맞지?
아, 너무 이지한데?
아, 요 정도 서포터라고.
어우야.
요 정도는 해줘야 서포터지.
인정합니다요. 미니언 하나 먹고 가요.
이 새끼 하나 먹고 가는 거.
어, 야, 케인, 저기 십팔 레벨. 아, 십팔이래. 씨에스 십팔 개. 사 레벨.
팔 개 사 레벨. 여섯 개 삼 레벨인 게 더 이득이야.
오케이.
더 안 먹었다는 소리지.
더 안 먹고 더 효율을 많이 낸다는 거잖아.
그렇지.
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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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인.
아, 아파.
어, 아무것도 없던, 팽아.
네.
아무것도 없어.
괜찮아. 이미 우리 자야 친구 잘 컸어.
<laughs> 텅텅 비었어. 야, 뭐야, 레드가 있어.
레드가 있어?
야, 뭐야. <laughs> Holy, holy moly.
조심해, 함정이야. 조심해, 함정이야. 레드가 있을 수가 없어.
뭐야.
함정이 아니고.
내가 꿈을 꾸고 있는 건가? 홀리, 야, 작골도 있어.
어?
<laughs>
가자! 한 대 때리고 하기.
진실은 입 아프게 떠들 필요 없는 거야.
아, 행복한데? 레드도 있고 작골도 있어. 똥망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정도면
나 집, 나 집.
오케이.
아, 집 가야 되는데. 곧 뛰어 계속 no spell이니까 계속 잡자.
오케이.
아, 자, 이거 캐틀 플래시 오십 초 남았고 카르마 플래시 백 초 남았어.
음. 카르마 특성 안 찍었네?
어, 공격적으로 해, 형은.
아, 나 가, 저거 앞에, 앞에 있으면 갈 거야.
응. 다이브가? 잠깐만, 나 이제
라인 좀 많긴 해. 다이브 나쁘지 않은데?
미드도 육 렙이라 가지고 싶긴 한데 mana가 없구나. 참 잡겠다.
이것도 피해보시지.
mana가 없네.
우리 자야가 집을 안 갔다 왔네.
이거 안 나오겠지?
가엔나 키리비.
초가스 아랫 무빙. 나 플래시가 없어서 무섭다. 여기 들어가기.
갈래?
나왔어?
만약에 내가 죽으면 어떻게 할 거야?
더블유 박으면 킬이야.
오케이.
이 세상을 불태우고
나 어그로.
잡았다. 뭐야, 형이 억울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나이스.
하는데 아직 안 짰나?
나이스!
게이스, 나이스.
비행기 나이스 팟!
수신자장비 열 개 감사합니다. 깰 거니? 못 깨지 않니? 이거 가자.
라고 그걸?
어, 가자.
될 것 같아.
이 새끼. 이 새끼 웃는 거 보소.
왜 매번 그냥 응이라고 안 해?
왜냐면
호잇!
미쳐
그럼 자기
나이스.
날뛰고
노플로 힐!
아, 좋아.
개꿀.
말자한테 깝치면 안 되지.
좋아요. 이 말자 형한테 덤비면 안 되지.
레오나 서포 좋은 거 같긴 하던데. 미드, 미드.
뭐야.
뭐야 저거. 오, 온다. 저기 막는다.
그 이렇게
말자. 할 거 없어서.
핫, 길!
<laughs>
아! 이지.
아, 나 잠깐만.
아, 사람인가, 이거 bottom.
아, 나 미드 보고 가느라 개처 맞았어.
와. 냄새 심한데, 이거?
흔들리.
<laughs> 아, 미드 보고 가다가 또 개처 맞고 있었네.
아니, 우리 bottom 이거 뭐함?
괜찮아. 일 대일 교환이야. 나 배드.
오케이. 나 배드.
날 깜짝 놀란 거 처음.
점멸도 뺐어.
오케이.
다음번에 저 새끼 죽은 거야.
외모도 준수하지, 몸도 그럴싸하지.
오케이.
이제 누굴 좀 괴롭혀줄까?
형, 저거 케인도 스펠 다 썼다.
어, 아, 미드가 너무 재밌게 싸웠어.
평화가 함께하시길.
네, 그건 그러긴 했어. 좀, 나도 하면서 너무 재밌었어.
어, 아니, 말자는 공호충 뽑아가지고 너무 재밌게 싸우길래 너무 열중하고 보면서 봤어.
어디 신나는 일 좀 없어? 어?
형, 조심해봐. 지금 깨만 간다. 나 이번에 밑동선 한 번만.
어차피 자야도 한번 갔다 와야 돼. 여기서 터트렸거든, 얘.
어, 탈리아가 있네.
빨리야.
형, 우리 에이피 비중이 조금 높아서 막 비벼지면은 좀 안 좋아.
아,
초가스다, 얘.
내 이름을 기억하게 될걸?
얘 이거 no spell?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게이덕.
비벼질 건덕지가 없다. 내가 너무 잘한다.
진짜 잘 나가겠는데?
이 새끼 뭐야, 이거.
야, 왜 쟤, 쟤가 블루 먹고 있냐? 깨반데.
만일 내가 사라지면 자기는 어떻게 되지?
배틀.
형, bottom 포탑 괜찮지? 우리 이거 미드 포탑 밀게.
어,
흔들리지 말아요.
여기 케인만 있다, 케인만. 나 없어.
괜찮아. 이겼어.
케인 여기, 아, 개피, 개피. 케인 개피 뭐야?
어, 노프린 친구가 왜 이렇게 나 내 앞에서.
아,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안 무빙 좀.
기다려봐. 나이스.
적을 지배자.
카르마.
이거.
카르마 콜 있다?
흔들리지 말아요.
아니, 너무 귀여워.
<laughs>
아니, 너무 귀엽잖아, 우리 새끼.
저기 나봉충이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단 더, 내일보단
카서스 어시 먹으려고 궁 한 두 번 썼는데 한 번, 한 번도 못 먹었어.
나 <laughs> 아니, 씨에스, 아니, 어시 두 개 있는데? 탈리아 top?
아니야, bottom 어시 아니야.
아, 그래? 아, 미드 싸울 때 썼나?
아, 까비.
얼마나 더 오래 싸워야?
아, 아쉽다.
초가스 노플.
우리의 자유, 마법의 자유를 되찾을 때까지.
아, 그건 점심때 지나선가?
카르마도 노플. 항로 떴어.
향로야? 와서 향로를 한번 주는 거야, 형! 저거, 저거, 저거.
네, 여러분, 저녁에 재미 좀 보러 왔어요.
탱크, 노아들, 맞았고.
뭐 그때 같이 재미있으시던가?
나이스.
근데 가면 죽는다. 하지만, 남자는 빠꾸 없지. 평타, 이 자식.
나쁘지 않은데?
평타, 평타, 평타.
여기.
상당히 던지지 않는다.
그렇지. 그래, 이런 거는 들어가야지. 카서 친구 좀 위험해 보이는데
도와주러 가든가.
놀러 갈게.
인간들이 전쟁이라고 부르는 거, 그건 그냥 춤인데.
케인이랑 초가스 내려간다, 지금.
평화가 함께하시.
아, 개쎄.
초가스 간다. 초가스 잡으러 간다. 해줄게, 해줄게. 나 어시도.
서진.
<laughs>
<laughs> 아, 이제.
아, 이제 하지.
에이, 너무 이지하잖아, 이거. 곤란하지.
아, 전 양악 같은 거 할 수가 없어요, 저는.
이 우거진 자유가 보여.
신발 신어야겠다.
아, 아. 나 그림자 케인으로 변신했다.
어? 그렇지. 에, 솔랭인데 다현이 만난
솔직히 나 만났을 때 좋았지?
내가 무슨 일을 저지를지 너무 기대되는데?
뭐지?
솔직히 좋았지?
뭐지?
왜 안 좋았어? 난 좋았는데, 형 만나서.
나도 당연히 좋았지.
너무 실망이야, 형.
우리 정글러 친구 만나서 너무 좋았어.
그럴 줄 몰랐어. 그럴 줄 몰랐어, 형. 실망이야.
뭔 소리야. 형은 어? 솔랭에서 정글러 만나면 너무 좋아.
겨우 저런 녀석들이 날 시험해보겠다고?
됐어, 실망이야.
<laughs>
됐어.
<laughs>
가자.
다들 내 멋진 모습을 잘 보고 있는지 확인해줘야지.
공원, 공원.
올티온, 올티온. 나도 궁온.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가던가. 안무밍 쳐줄게. 아, 아, 잠만.
친구로.
아, 도망가기. 어! 형, 힐 줄게, 힐 줄게. 나 힐 많이 차, 지금.
가자.
근데 나부터 쓸게, 나.
뭐야, 이거.
어, quadra, 형, quadra 줘, quadra 줘. Quadra, quadra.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제발 quadra. 아, quadra 아니야.
아, 코드 아니야. 까비.
매자에 근데 오스택이다. <laughs>
파괴했습니다.
카서스. 그만 좀
아, 우리, 우리 서포 정글이면 이겨야지.
아니, 저 친구도 일 렙 때 너무 많이 했어.
짱. 형, 라칸 좀 하는 것 같아.
라칸 잘해.
라칸 좀 고수야.
공, 공, 공 십오 초. 공 십오 초. 기다려, 친구들.
말자도 궁 된다, 말자. 한 기다려보던가.
안 듣는다고.
말자, 궁은.
가자, 이 친구다. 그렇지.
좋아, 다 왔어. 이제,
수고했다.
수고했다. 좋았어.
바이.
바이, 이따 봐.
아이.